서울시장 후보 허경영, 20대 대통령 후보 허경영에 대해서 누구나 근거 없는 루머로 허경영이 사기꾼이니 돈을 갈취하느니 성추행범이니 허위사실 유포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사전투표와 관련하여 구체적인 사실이나 근거 없이 허위사실을 유포하여 선거의 자유를 방해하는 경우 공직선거법 제237조에 의하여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 서울시장 후보 허경영에 대해서 비속이나 근거 없는 말로 허위사실 유포하는 자에 대한 비방 허위사실 유포 시 같은 법 제250조 및 제251조에 따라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근거 없는 말로 사람들을 혼돈시키는 사람들은 상상도 못하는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말을 할 때는 항상 조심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공정하고 깨끗한 사이버 선거 문화 조성을 위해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나쁜 댓글이나 허위사실 근거 없는 유포 등을 댓글을 다는 분이나 달고 삭제를 하지 않으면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